3차 함수 fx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대. 자, 그랬을 때 1, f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란 얘기는 f'1이라는 값이 얼마냐라는 거고요. 만약에 3차 함수니까 자, 이런 형태가 될 거야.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잡지는 않아, 보통. 근데 선생님이 이걸 쓴 이유는 왜냐면 3차 함수라고 했는데 왜 도대체 최고차항의 계수를 1이라고 생각하는 거지? 그래서 쓴 것뿐이야. 3차 함수인데 여기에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란 말이 절대 없어. 항상 다항함수를 구하는 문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다 라고 정해주기 전까지는 모른다 라고 잡아야 돼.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이 원하는 건 3차의 계수는 그냥 a다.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자. 이해갑니까? 자, 가하고 나 분석할 거야. 항상 극한값 나오면 뭐부터 해줘야 될 것 같아, 얘들아? 대입해봐야 돼. 그 꼴이 뭔지. 그러면 가에서 대입했더니 0. 분모가 0인데 극한값이 4다 보니까 우선 첫 번째 기역 f의 0은 얼마야? 0이야 얘들아. 가에서 나올 수 있는 거. 그쵸? 그 다음에 나라는 값 생각을 해볼게. 나라는 값. 나. 얘도 2 집어넣으니까 뭐 돼야 돼? 분모가 0 되지? 그럼 F2도 뭐여야 돼? 0. 그치? 맞나? 자, 그리고 0분의 0꼴의 극한은 뭐와 같더라? 0분의 0꼴의 극한은 미분계수입니다, 얘들아. 항상 0분의 0꼴의 극한은 미분계수야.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, 그치? 만약에 여기가 fx 마이너스 f0이라고 해줬어. 그러면 x 마이너스 0 이렇게 갖다 놔도 되나? 곱하기 x분의 1 이렇게 되지, 그치? 만약에 한다면 얘들아, 그치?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얘를 미분계수의 정의를 사용했더니 아무리 해도 안 되잖아, 그치? 그래서 우선 나부터 한번 선생님이 생각을 해볼게. 나에서는 이게 가능하지. limit x가 2로 갈 때 x-2분의 fx 마이너스 얼마야? f2 이거 맞아요? 그럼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? f'2의 값은 얼마? 마이너스 8이야, 그치? 이해 갑니까? 기역에서 중요한 게 있는데 기역에서 여기서 이 0분의 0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
자, 우선 이렇게 얘기해 볼게. f0이 0이란 얘기는 fx가 어떤 인수 갖는다? X란 인수 갖는다. 또 f2가 0은 x-2. 그치? 근데 가조건에서는 fx는 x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돼. 이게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야, 얘들아. 이걸 모르면 문제를 못 푼단 말이야. 풀더라도 뺑글뺑글뺑글 돌아가겠지. 왜냐면 분모가 0인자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x제곱 두 개가 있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요 두 식만 갖고도 x제곱이라는 인수를 갖고 x-2라는 인수를 가지니까 이제 fx란 애는 x의 제곱 곱하기 x-2라고 쓰면 되겠지, 그치? 누구 맘대로? A 3차의 계수 모르잖아, 얘들아. 이렇게 썼어야지. 그리고 나서는 뭐 하면 돼? 미분해주면 그때 미분하면 f'2의 값이 얼마라는 거? 마이너스 8이라는 거. 뭐 근데 미분하지 않더라도 우리 0분의 0꼴의 극한은 그대로 여기다 넣어줘도 돼. 항상 x-2분의 ax의 제곱 x-2 약분. 그럼 얼마야? 4a가 마이너스 8이지. A는 마이너스 2다. 그래서 우리는 fx라는 함수까지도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지. 이해합니까?